우리 범용입니다. 꼬리 정타죠? 잘 말렸죠? 오늘은 꼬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범용, 우리 탄순이, 그래? 나와. 탄순이 꼬리 좀 세워줘. 탄순아, 꼬리 좀 세워. 가슴패기도 벌어지고. 예, 얘는 이제 그 내가 저기 국견의 폐기인데요. 예, 가져와서 내가 분양해주고, 예, 다시 데려왔습니다. 자기는 순놈을 키운다 했는데 내가 잘못 줘버렸어요. 암놈을 줘버렸어요. 나와. 야, 멋지죠? 눈구녁도 귀신 도깨비 눈구녁. 에휴, 귀신 도깨비 눈구녁. 예, 흑룡이 새끼죠. 야, 내 꼬리 안 세우냐, 이 새끼야. 하고 있어. 예, 정타입니다. 영수 꼬리가 멋져요. 아주 꼬리가 멋져요. 예, 꼬리 섰죠? 예, 거의 정타입니다. 거의. 예, 정타 꼬리입니다. 말린 꼬리. 우리 집은 말린 꼬리가, 안 말린 꼬리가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 다 말린 꼬리. 자, 보시면, 자, 꼬리 좋죠? 자, 이렇게 얘들하고 같이 붙여놔야 꼬리를 세우고 그렇습니다. 밥 먹을 때는 꼬리를 내리고. 어, 들어가. 옳지. 들어가. 말도 잘 들어요. 아주. 말도 잘 들어. 들어가. 우리 흑거미. 흑거미는 품은 물 수도 있을게. 엔치 싸놨게. 그런데 안 물 겁니다. 얘가 너무 어리고 그러니까 강아지니까. 들어가. 너도 들어가. 자, 야 탄순이. 야 탄순이 들어가. 탄순이 들어가고. 자, 들어가. 탄순이 들어가고. 탄... 아직 나하고 이제 친해지지를 못해서 자꾸 피하죠. 에이, 한 달만 기다려봐. 한 달만. 아, 편안히 그냥 개를 갖다 큰 개를 가져가면 편안히 하고 키워야지. 왜 어쩌고 저쩌고. 아니, 자꾸 거시기 하면 개가, 아니, 멍청한 개 같으면 따르게. 영리한 개야. 우리가 개들은 다 영리해 아주. 그래서 그런 것이요. 아주 뭐 아무개나 그냥 한 사람이나 따라. 예, 아니요. 치는 거 보세요. 금수이는 약간 말린 꼴인데 약간 비틀했어요. 비룡이 새끼요. 이렇게 지갑이 닮았어요. 등치가 틀리죠. 남다르죠. 발도 틀리고. 이렇게 비룡 새끼라 이래. 이렇게 얘는 익순이 새끼고 얘는 비룡 새끼고 틀리죠. 뼈대가 틀려. 굴곡이 다 부모견을 다 따라가. 이리 와. 이리 와. 너 이 새끼 이리 와. 아이고, 너 이 새끼 아니지. 우리 저기 익순이, 익순이 제 꼬리 세우는 거 보려고. 익순이 꼬리 정타죠. 말렸죠. 야, 너 그만 먹어, 이 새끼. 이거 딸내미 밥을 먹으려고. 나쁜 놈 새끼. 너 가. 빨리 똥 싸고 와.
엎어지면 큰일이다. 똥 싸고 와, 빨리. 중심 맞춰서. 야, 빨리 똥 싸. 달려! 달려! 효리 꼬리 좀 보여줄라, 꼬리. 보시오. 꼬리가 아주 다람쥐 꼬리죠. 에, 둘이 다 완전히 다람쥐요. 완전 정탁 꼬리입니다. 정탁. 예, 효리는 약간 비틀어졌어요. 그래도 아주 꼬리 따발이 좋아. 멋져버려. 예, 꼬리 봐보세요. 이런 꼬리를 캐. 예. 가, 똥 싸고 와. 효리야, 똥 싸. 사진을 찍게 똥 싸. 가, 똥 싸고 와, 효리야. 너 꼬리 좀 세워줘. 또 하고 풀어놔야. 예, 효리 아버지요. 효리 아버지. 얘가 효리 아버지. 이렇게 이제 비롱이하고 교배가 되는 것이요. 예, 꼬리 보세요. 꼬리만. 다른 거 보지 마세요. 다른 거. <laughs> 예, 아이고, 탄두 꼬리. 탄두 꼬리 보세요. 비롱이 꼬리도 보시고. 예, 다 말렸죠. 비롱이 보세요. 꼬리. 좋죠. 약간 이제 좌측으로 비틀어 성질이 족같아 버려요. 저놈한테 걸리면 어디 나만한 놈 없어요. 우측으로 비틀어 있으면 좀 성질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새끼가 좌측으로 비틀어 있어요. 아, 꼬리 봐. 다람쥐 꼬리, 다람쥐 꼬리 이런 것이. 아, 꼬리 봐봐요. 탄두 꼬리 봐봐요. 꼬리만 보세요. 꼬리만. 탄정 같은 거는 그냥 안 봐도 돼. 볼 필요 없어. 탄정은. 겁나 붙게, 거시기 붙게. 예, 지가부지예요. 저희가 지가부지. 꼬리. 그런데 안 좋겠어? 익순이가 이렇게 좋고 지가부지가 좋은데 꼬리가 안 좋으면 말이 안 돼. 이 펴진 꼬리 나올 수가 없어. 펴진 꼬리는. 다 말릴 꼬리. 들어가자. 들어가. 이제 사진 찍었을게. 들어가자. <laughs> 들어가. 꼬리 자랑 했어요. 뭐 다 했어. 꼬리 자랑은. 다 말린 꼬리죠. 네. 거의 말린 꼬리. 몇 마리 안 되지만은 다 말린 꼬리. 다 말린 꼬리. 그 막 새끼도 말린 꼬리. 그 새끼도 말린 꼬리. 보시오. 그 새끼가 말린 꼬리 아니면 내가 분양 안 해버려. 춥다. 사나워, 사나워. 다 말린 꼬리. 자, 백 퍼센트지. 저 새끼가 말린 꼬리 아니겠어요. 자, 제가 아버지 부견, 무견이 다 말린 꼬리. 다 말린 꼬리. 어떤 놈이 암놈이야, 순놈이야. 크기를 봐야 돼. 야, 이놈이 순놈 같아. 이놈이 활발하게. 이놈이 순놈. 이놈이 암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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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잘 들어. 들어가라면 들어가. 자, 들어가, 너도. 너도 들어가. 엄마 들어가신다. 길을 비켜라. 엄마 들어간다. 길을 비켜라. 엄마 들어가신다. 어머님 들어오신다. 어머님. 어서 길을 비켜라. 어이 비켜라. 어머님 들어오신다. 어머님. 어머님 들어오신다. 이거 이거 뭐 시기밥이야. 아이고 우리 익순 영순 야 효리. 야야야 너는 나가. 야, 야 이 새끼야. 강아지 있는데 나가 빨리. 나가 이 새끼야. 나갔어. 탄도 나갔어. 안돼 안돼. 어디 나갈라고 이 새끼. 이리 와. 여기 있어요. 맛있는 거 있어. 내 장갑 줬어요. 갖고 놀아.
여기다 사방에 밥을 싹 뻗어놔서 물 뭐 다. 아이고 이쁜 놈. 아이고 이뻐라. 이거 뭐냐, 뭐 붙었다. 누구 마냐? 예? 누구 엄마야? <laughs> 내가 엄마 안 때려. 걱정하지 마. 내가 너희 엄마 뭐 뗄 데도 없어. 뭐 뽀뽀. 이뻐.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장난한다고. 순놈이 활발합니다. 순놈이 암놈이 다 그 무게가 있고 순놈이 아주 좀 자발스럽네. 솔직히 말했어. 너무 자발스러워. 이러면 안 되네. 지금하고 너무 좋아서 젖주라고 그러는 거야. 젖주. 뭐 주둥이 어디다 박아보냐. 아이고 젖주라고 가슴팩이 파네. 젖주라고. 잘 있어. 잉? 아빠 갈게. 잘 있어. 저러지 마라. 안 놀아. 발작 났냐 너? 이렇게 한번 연어보자. 우리 겁나 꼬리. 탄도 들어가. 이리 와. 탄두야 여기 있다. 탄두야. 탄두야 이리 와. 탄두야 여기. 탄두 이리 와. 탄두 이리 와. 여기 여기 들어가. 탄두 들어가. 야, 말귀를 다 알아먹어요. 어디 데꼰지 뭐 서너 달밖에 안 됐어. 발작 났는가 보네. 야, 너 거시기 해버려라. 엉덩이 들어준 거 발작 났네. 발작 난지도 몰랐네. 아따, 가슴팩이 좋네. 오늘 저기 하루 종일 여기 놀아라. 똥 지근지근 받고 개새끼들. 연비할 놈 새끼들. 에이구, 씨불 놈 새끼들. 이 냄새 맡아도 그냥 충치지를 이 연비할 놈. 모질 다 섰는 거 보시오. 이 오사랄. 왜매 나한테 오줌 싸버린 개놈 새끼. 에이구, 연비할 놈. 등치 좋지 않노. 꼴랑 딱 들어주네. 그래, 너가 알아서 해버려. 이제 물도 있고 밥도 있고 너희들 꽂아버리든지 빼버리든지 너가 알아서 해버려. 왜매 들어지고 여버려. 연비할 놈. 왜매 저렇게 해야 들어가는 거야. 저 엉덩이를 딱 들어붙여야 돼. 발작이 안 나왔으면 저 안에 뒤로 똥구녕을 빼. 이건 백 퍼센트 발작이, 백 퍼센트 발작. 이건 백 퍼센트 들어갔어요. 백 퍼센트. 이건 내가 보장했어. 내가 해본 가남이 있어. 아이자, 아이자, 넌 안 해봤지. 해버렸어, 해버렸어, 벌써 해버렸어. 에이, 한 방에 꽂아버렸어. 요것이 바로 그것이야. 야야야야야. 아이고, 빨리 내가 가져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내가 있으니까 좌우로 흔들어 봐. 빠지면 안 된다, 씨발 거. 아이고, 내 인생 조진다, 빠지면. 음, 씨발. 연배할 놈. 연배, 가만히 있어. 금순아, 금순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금순아. 금순아, 아이고, 저것도 쳐봐라. 이거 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완전 쳐봐라. 아이고, 한 방에 꽂아버려. 이야, 씨발, 발작 난지도 몰라. 안 놀았으면 급여도 못, 다리 문다고, 이제. 아프다고. 참아, 참아, 참아. 금순아, 얘 고기 덩어리 줄게. 고기 줄게, 우리 금순이. 야, 잘생겼죠, 금순이. 하, 최소한 걔는 삼 년을 키우라, 삼 년을. 이 친가가 이제 나온 거예요.
은이하고 금이하고 이놈하고 세 마리 아무데나 가져가시오. 그래. 이놈을 놔두고 가더라고. 내 속으로는 아이고 걔도 볼지 모르고. 아이고 비롱이 새끼라고 가르쳐줬는데도 저거는 이종수 개고 저거는 저기 뭐시기 저 어디 개요? 그 어디 개요? 어디 저 <clears throat> 저기 어디요? 강원도 그시 영월 진돗개 거기 개요. 한 마리는. 은이는 영월 진돗개, 금이는 이종수 개인데 세 마리 놔두고 가져가라 했거든. 보고 가져가시오. 나는 못 가져갈 줄 알았어 이놈이. 예, 예, 비롱이 새끼인데 강아지 때는 모양지거든. 예, 통골령들은 모양져. 이쁘지를 않아. 어렸어 얘는. 그 애들은 나이가 먹었어. 균형이 다 잡혔어. 얘는 안 잡혔어. 모질이 모양이 안 나왔어. 예, 그래서 딱 이놈 놔두고 그럼 가져가더라고. 심지어 이놈이 새끼 뱉다고도 그 얘기했어. 이놈 새끼 뱉는데 알아서 가져가시오. 그랬대. 세상에 세상에나 역시나요. 못 가져갈 줄 알았어요 저는. 왜? <laughs> 다 알기 때문에. 내 속으로는 아이고 결국은 그러구나 초보들이야. 내가 비롱이 새끼라고 분명히 지갑을 보고 가져가라 했어. 에, 이놈은 나는 모르고 그쪽 개고 이거는 영월 진돗개고 저거는 비롱이 새끼야. 그렇게 알고만 딱 계산하고 다 싹 골라가시오. 내가 그랬는데 저놈만 놔두고 가져, 안 가져갔어. 에, 저놈 또 내가 또 복덩어리라. 내가 어떻게 보면 또 복덩어리야. 가만히 보면. 음, 그래갖고 그 시기 했는데 저거 또 개새끼 이번에 이제 두 번 냈지. 두 번 내서 팔아먹고 이제 세 번째지. 예. 이러면 이제 거시기 하니까 이제 거시기 하면 이제 또 팔아먹어. 거시기 하면 이제 사렵에 하는 거예요. 그렇게 내가 뭐 돈 벌자고 하는 거 아니요. 예, 사렵에 하자는 거예요. 그러고 다 말린 꼬리께 다 가져가. 아이 다 임자가 있어. 가져. 다 그냥 임자가 나와버렸어. 이제 그 시기 할게. 음미 저 봐봐. 두 마리 봐봐. 사람 미쳐버렸네. 음미 저런 놈을 빨리 안 업어가지고 업어가버렸지. 벌써 업어가버렸지. 음미 또 업어갈 놈들 있어. 지금 한 마리도 업어가 안 갔어. 금방 업어가버려. 예, 연배할 놈들 에이 이렇게 연배할 놈들 땡 붙들고 연배할 놈. 음미 못 잡은 거 씨발 미쳐버리겠다. 어디 보자. 불 켜야 되는데 불 켜졌을까? 응, 불 켜졌네. 음메 또 있어. 그런 새끼들이 여봐. 오글오글오글오글. 키도 작고 엄마 씨발 그 탄점은 크고 이런 놈 안 갖다 키우면 어떤 놈을 갖다 키우고. 아, 저 자빠져 있는 탄점 너무 커버려. 에이, 저건 너무 커버려 탄점이. 아, 이놈 진짜 좋네 이놈. 이야, 이거 대박 좋고 둥글둥글하게 대박. 이래서 복실강아지야. 옛매 할아버지 말이 많다고 이 개새끼가 뭐라 하네 씨발로. 야 이 새끼야, 할아버지가 말 좀 한대 어째? 예? 너것만 찾은다고? 알았어 알았어. 와, 이렇게 크게 씨알 좋게 나와버렸네. 와, 지금 한 이십 일 됐을 거요. 눈을 떴을게. 십일 일생이에요. 그러면 지금 말일이니까 한 이십 일 됐겠다. 딱 계산이 나와버려. 나 걔만 보고 딱 알아버려. 내가 한두 번 새끼 내보거니.
예. 이것을 계란 하나 줄까? 계란 가졌잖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너. 응? 너무 잘 먹으면 안 돼. 응? 계란 주라고? 아이고 할 수 없지. 아따 미쳐버려. 이거 뭐, 무엇을 이런 건 안 먹냐? 와, 엄마 영년 새끼네. 어메 씨발 그 뭔 일 안 된가. 가죽 다 안 떨어진다. 야 씨. 아따 지미 씨발. 그 뭔 일 잘 안 된다. 아따 손에 다 묻어버리고. 에이 씨 뭐냐. 야 예은비 아따 씨. 예. 야, 야. 너가 새끼들 너희들 먹어라. 아이씨 껍떡만 주고 미안하다 씨. 이리 와. 너 밥 먹냐? 야, 회오리 새끼들아, 밥 먹냐? 뭐 불러면 대답을 하고 그래. 에이구 썩을 놈들. 채 대답도 안 하고 할아버지가 불러도 예래. 설사하면 안 된다. 내가 너 똥, 똥, 똥 찾으러 갈란다. 똥 어떻게 잘 싸놨는가. 네 똥 찾으러 갈란다. 이 개놈 새끼야. 아따 새끼 정말 내가 새끼 내가 개복은 있어. 이런 멋진 놈 꼬리 봐봐. 꼬리 따발이. 와 씨발놈 꼬리 봐봐. 이거 뭐. 와 씨발. 암놈이 이렇게 생겨야 돼. 암놈은 삐쩍 말랐지만은요. 암놈이 이렇게 생겨야 돼. 솔직히 금수이가 제 금수이가 저러면 새끼 강아지 몇 번 못 내. 바깥 못해 저거는. 이제 한두 번 내면 끝이야. 한두 번 새끼 내보여. 이렇게 생겨야 돼. 이게 복덩어리, 이게, 이게 복덩어리. 젖주고 있잖아 지금. 요거의 모견으로서는 최고의 약점이야. 어. 집에서 어떤 사람 뭐 나는 새끼 안 낼 것인게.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떼기. 나도 그랬어. 나도 새끼 안 낼 것인게. 나도. 어, 그러지. 사람이 그렇게 돼가니 욕심이 생긴디. 사람 욕심은 끝이 없어. 끝이. 인간이란 것은 욕심이 끝이 없다는 얘기야. 나 역시 마찬가지. 내 얘기하고 있어. 남 얘기 아니야. 나는 새끼 안 낼 것이게 꼬리가 너무 딸딸 말려. 견자하네. 자기 객기 괜찮아지. 남이 보면은 고개 딱 돌려버린디. 볼 생각도 안 해. 꼬리가 벌써 안바퀴 돌아 밖으로 돌 안으로 돌아보면은 나 보지도 않아. 차라리 피로이가 침 정도만 대해도 내가 봐줘. 꼬리 안 돌았잖아. 얘 꼬리 안 돌았잖아. 꼬리가 안 돌았어. 꼬리가 딱 돌아본 꼬리 갖고 왔어요. 어짜요? 나는 새끼 안 낼 것게 괜찮아. 아니 우리 황제 같은 꼬리하고 저놈하고 교배해야 그 좋은 꼬리가 나온단 말이요. 그렇게 나는 새끼 안 낼 것이게 괜찮아요.
그러지. 자기 객게 괜찮지. 남이, 남이 봐서는 고개 돌려보는 건데 보지도 않아. 쳐다보지도 않아. 다른 거 보지 필요도 없어. 왜? 얻는 꼬리가 보이니까. 봐봐, 어디 꼬리 돌아가면 꼬리가 없어요. 봐봐, 어디 했나 어디 꼬리. 얘는 지금 이런 것이 나를 경계하는 것이요. 응? 진돗개는 요거 진돗개인 것이요. 응? 내 지금 데리고 온데 일주일 넘었어요. 그런데 아직도 안 따라. 아니 당연한 이것이 바로 정상이요. 응? 이거를 따르라고 하면은 주인이 따르라면 그건 사람 개 욕심이에요. 개 욕심. 응? 왜 이게 나를 따르겠어? 탄도 봐. 석 달 만에 따랐어. 석 달 만에. 아니 죽은 아니. 지금 건빵 좀 휙 받아먹어서 탄두가. 응? 휙 받아버려. 이제 오라가 먹고 들어가라면 들어가고 가, 나가라면 나가고. 예? 이게 평생 킨 내 개고, 이거는 내가 새끼 내서 내가 킨 개고, 요것도 내가 새끼 내서 한 거고, 저거는 이제 데리고 온 거고, 요것도 내가 새끼 낸 거고, 요것도 내가 새끼. 벌써 때려 얘기님 씨발놈. 이게 토끼구나. 이거 완전히 토끼 토끼. 아, 토끼네 이 새끼. 아이고. <laughs> 익순이는 내가 분양해갖고. 빨리 나와. 이연별 토끼 새끼 나와. 이연별로만. 뭔 사진도 다 안 끝났는데 끝나본 놈 새끼 어디 갔냐. 빨리 나와. 이연별 씨 아줌마라 그러는 거야. 이 등치가 크게나 그 큰 모양이다. 그렇게 빠져버리네. 한번 더 꽂아버렸다. 나가라. 단두 나가. 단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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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안 지켜도 지킬 놈 꽉 찼어. 나가. 이연별로만. 이제 피롱이를 잘 지켜야 돼. 피롱이를 잘 지켜야 돼. 피롱이 안 집어했지. 피롱이 집어해오면 이거 아작 나버려. 들어가. 아작 나 들어가 버려. 저렇게 등치 커도 안 돼. 피롱이한테는. 내가 보여줄게. 왜 안 되는지를 보여줄게. 들어가. 단두 들어가. 이 여우살랄놈아. 이렇게 등치가 커도 피롱이보다 키 커. 안 돼. 왜 안 되는지 갈채. 들어가 이제. 내일은 내일 씨발 새끼 들어가. 이런 님 씨발로 맛보고 나서 이 새끼 미쳤구먼. 빗자락 들어야 들어가구먼 이 새끼가. 비롱아 이리 와봐. 비롱아 씨발놈아 이리 와. 요살알놈아 은누나 우리 비롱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빗자락 들지도 아이고 저 새끼가 오지도 않아. 빗자락이 무서워서 빨리 들어가. 이 빗자락만 보여주면 끝나. 해. 풀에 칠 필요도 없고 말 필요도 없어. 빨리 들어가. 들어가. 빗자락만 들고 다니면 쏙 들어가. 이 씨발놈 새끼야. 내일에 내일. 오늘 끝났어. 오늘 끝났어. 내 이 새끼 토끼 새끼 빨리 들어가. 이 새끼가 들어가 이 새끼야. 응? 이 새끼 참말 잘 참미있게 개새끼가. 씨발 고기 줄게 이 새끼야. 이리 와 고기 줄게. 이리 와 고기 줄게. 씨발로 말기는 잘하는 분이 개새끼.
또 삶았죠. 삶아서 개들 주고 이러니 뭐 나만 할게 써들어가 버렸어. 고기가 서로 서로 부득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며칠 해먹네. 고기 삶아서 강아지들 다 주고 모견 주고 날씨가 안 좋아요. 사료하고 해서 설사 안 나게 탄도가 힘을 썼을게. 이 정도는 줘야지. 씨발로 잘 처먹여놨는데 너무 잘 처먹이 없을까? 하나 이 새끼야. 요사랄 놈아. 자, 봐봐. 왜 이놈이 저 비롱이한테 지었는가? 봐봐. 여러분들이 판단해. 에, 비롱이 들어와봐. 비롱이한테 힘을 못 써. 내가 개장시 안 해도 좋고 강아지 안 가져가도 좋아. 나는 사실 있는 말만 해. 이번에 새끼 난 게 비롱이 새끼야. 그럼 또 이제 다음에는 그 말 안 해. 나도 사람인지라 장사꾼이라 할 수 있까니. 개새끼 한 마리라도 분양해야지. 이번 새끼들이 비롱이 새끼들이야. 자, 뭐가 틀려? 자, 봐보시오. 뭐가 틀려? 자, 이, 이 비롱이 딸 보러 갑시다. 비롱이 딸. 이 새끼 데리고 들어가면 안 돼. 큰일 나고. 다 부셔버리면 싹, 싹 부셔버리고 들어가. 거기 근처에 안 가야 돼. 바람이 저리 부니까 괜찮을 걸로 보여. 이 안으로 못 들어가. 비롱이. 비롱이 딸. 아. 자, 이야, 제, 저리 가. 저, 저리 가, 저리 가. 비롱이 딸. 잘 봤지라. 그만 그놈하고 비롱이하고 비롱이 딸하고 비교해봐. 야. 이렇게 견사가 있어야지. 견사 없이 하면은 큰 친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야. 이게 비롱이 새끼야. 봐봐. 발통 틀리죠. 발통 틀리죠. 대가리 틀리죠. 에이, 진짜. 효리하고 봐봐. 효리하고. 자, 효리하고 자, 비교해봐. 자, 효리가 어립게, 어립게. 한 이 년 어려요, 효리가. 얘가 한 삼 년 됐고, 효리는 일 년밖에 안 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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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해보시오. 야, 야, 비교해봐. 야, 야, 비교해봐. 자, 비교해보시오. 비교해봐. 자, 무엇이 틀리는가? 눈에 보일 거예요, 다. 다 보일 거예요, 눈에. 자, 보일 거야. 이거는 범이 새끼. 눈에 보일 거예요, 범이 새끼. 자, 보세요. 예. 들리죠? 들려. 자, 범이 새끼. 얘는 인자, 인자 좋아져. 털갈이하고 이제 좋아져. 얘는, 얘는 새끼 나고 젖대서 이제 좋아져. 얘도 보통 그 연우 새끼라 보통 뭐 아는데 비롱이 새끼 아니라 또 틀리잖아. 발통이 틀리잖아, 벌써. 자, 꼬리따발은 얘가 더 좋아요. 자, 발통이 틀리잖아요. 자, 틀리죠. 틀립니다. 당연히 틀리죠. 틀리죠. 비롱이 새끼하고 틀려. 얘 흑룡이 새끼야. 흑룡이 새끼야. 얘는 뱀이 새끼야. 야, 흑룡이 새끼가 더 대박이 커. 쟤보다.
눈에 딱 나와버려, 눈에. 나, 내 눈에는 다 보여버려. 저 비롱이 흑룡 새끼야. 자, 야, 이리 나와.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이리 와. 내 이제 말 좀 그만하자. 해, 아, 햇빛 나네. 아이고. 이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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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귀를 다 알아. 아니, 거시기하게 키우면, 이렇게 거시기하게 키우면 다 그냥 거시기하게 잘 거시기. 나와. 문 닫는다. 나와. 내 이 안에 들어가면 안 돼. 저, 저 그물 같은 거, 저거는 뭐 그냥 뭐 시기 명주실보다 더 간호하지. 그물은 흑룡 이빨이나 이 새끼들 이빨에 걸리면 아작 나버려. 흑룡이도 다 작살내버리고 철망 이것도 몇 번 내가 고쳤을 때 다 아작 내버렸어요. 에이구 씨, 이제 그, 그만 씹어는 거야. 아이고 씨발 이빨 아픈 거. 아이고 나도 불 좀 떼고 춥게 들어줘. 문 닫았네. 가만히 있어. 응. 불 떼고 있어요. 불 떼고 있어. 아.